집우안간대요시가집대요간대요슈대요다고 집에 안간대요시이야대요슈 네. 네. 밖에 바람 많이 불가서아 추워하지 아. 시요 밖에 나가고싶어요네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 네쉬이 하... 아파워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아빠랑 집에서 놀자. 집에. 안녕. 안녕. 있어요. 아, 보리가 여기 물어 뜯었어요? 있다. <laughs> 보리가 그렇게 했어? 네발 <laughs> <laughs> 부로 발? 응 부로 코어디있어 있어요 부로 눈? 있어요 부로 <laughs> <불호> 귀? 있어요 부로 <laughs> 음, 꼬리는? 응? 부로 꼬리? 있어요 <laughs> 아, 거기 있어요? 응 <laughs> 안 나와요. 응, 아, 안 나와요? 네. 아 신아, 빨가 엄청나게 익었다. 응. 이건 갈아먹자. 일단, 아빠 넣어줄게. 응. 자, 안녕 이야지 안녕. 안녕. 또, 하나 넣고. 응. 이거 뭐야? 우유 어? 우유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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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우유. 유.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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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유 응, 그렇지. 응. 아몬드. 아몬드? 네. 됐다. 어. 응. 자, 짠. 오늘 뒤로 만세 하시고. 자, 했습니까? 하나.

어어 중성 어. 어.